자, 이제 평영인데요. 평영이 진짜 매력 있는 영법이에요. 왜냐면 잘하면 정말 힘 안 들고 멀리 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타이밍이 조금만 어긋나면 물속에서 허우적대기만 하고 앞으로 안 나가요. 평영의 핵심은 순서예요. 팔, 호흡, 킥 순서로 들어가야 해요. 이 순서가 바뀌면 완전히 망가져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팔로 물을 양옆으로 넓게 벌려서 안쪽으로 모으면서 당기는 거예요. 이때 고개가 자연스럽게 올라오면서 숨을 쉬는 거죠. 그 다음에 팔을 앞으로 쭉 뻗으면서 동시에 다리로 물을 뒤로 확 차는 거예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팔을 앞으로 뻗을 때는 반드시 머리가 먼저 물속에 들어가 있어야 해요. 호흡을 너무 오래 하면 팔은 벌써 앞으로 나갔는데 머리가 아직 들려 있어서 상체가 무겁게 가라앉거든요. 발차기도 요령이 있어요. 무릎을 앞으로 너무 많이 당기지 마세요. 그러면 저항만 커져요. 대신 종아리와 발목을 압축해서 모았다가 발끝으로 물을 뒤로 강하게 밀어내는 거예요. 마치 개구리가 뛰어오르는 것처럼요. 이 타이밍이 딱 맞으면 몸이 잠깐 멈췄다가 앞으로 쭉 미끄러지는 느낌을 받을 거예요. 이게 평영의 진짜 매력이에요. 평영에서 가장 중요한 구간이 바로 이 글라이딩, 즉 미끄러지는 순간을 충분히 즐겨야 해요. 급하게 달함 동작을 하면 리듬이 깨져버리거든요.